밍밍의 정신세계로 날아간다. 어, 존재할 수 있는 어, 한계 시간은 십 분간. 그때까지 병의 원인을 찾아서 없앱시다. 저희들은 이물로 인식될 테니까 그것도 어, 조심합시다. 시간 제한이 있, 있, 있다면 가능한 한 어, 도망치는 쪽이 어, 좋지 않아. 저희들을 어, 습격하는 것이 병의 원인일지도 모르니까요. 가능한 한 집중해서 쓰러뜨리는 쪽이 어, 병의 원인을 약하게 할, 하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요약하면 지금까지 방식과 어, 똑같다는 거구나. 그럼 출발하죠. 나는 미스, 미스터 엑스와이제이, 엑스와이제트다 해. 우리들은 어, 친구다 해.
뭐, 뭐였어 지금껏? 아무래도 신비한 힘으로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모양이에요. 신비한 힘이라고 할까? 라비도 뭔가 이상해졌었지? 시간이 없어요. 바로 원인을 찾아서 제거합시다. 나는 미스터 엑스와이제트다 해. 우리들은 친구다 해. 당신이 신비한 힘으로 우리들의 어, 앞을 막았던 건가요? 아이야. 음. 들켰다 해, 들켰다 해. 나의 신비한 힘으로 모두를 죽이겠다 해. 지금 이제 어, 신비한 힘이 사라졌으니까 막고 있던 원인은 해결되었을 거예요. 빨리 갑시다.